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실전에서 정말 자주 등장하는 사활문제 혹은 맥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1급에서 5급 사이입니다. 이 표시된 흑 6점을 살리는 문제인데 패가 나면 실패고요. 바로 그냥 살아야 됩니다. 이 흑을 살리기 위해서는 백을 넉 점을 잡으면 될 것 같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백한테는 패로 버티는 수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수읽기를 해서 최종적으로 패 없이 그냥 잡는 수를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풀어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형태는 알기 쉽게 백이 수가 몇 수 안 되기 때문에 빠지기만 해도 수상전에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문제 모양입니다. 수를 줄이게 되면 같이 수를 이렇게 줄여가고요. 백이 또 줄여가면 흑도 잡아가서 너무 쉽게 수상전에서 흑이 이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 형태는 백이 언제든지 이 자리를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때릴 수밖에 없을 때 안쪽으로 이렇게 먹여치고 막아가면은 이 수로 백을 한꺼 깔끔하게 잡는 수가 사라지게 되는데요. 단수를 치더라도 따내서 이을 수가 없죠. 있는 순간에 뒤로 메꿔져서 전체가 패가 걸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먹여쳤을 때 따내는 것이 아니라 뭔가 뒤로 메꿔서 수상전이 가능해야 되지만 지금은 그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뒤로 메꾸더라도 이렇게 되면 백이 한 수가 더 빨리 흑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먹여치고 먹여치는 수, 언제든지 이런 수단이 남아있어서 패를 피할 수가 없어서 실패가 됩니다. 그럼 어디가 정답일까요? 이 젖히는 수도 한번 볼게요. 근데 젖히는 수도 마찬가지로 먹여쳐놓고 단수를 치면 뒤로 이을 수가 없죠. 뒤로 잇는 순간에 같이 뒤를 이어서 패가 되니까 단수를 치더라도 따내고 뒤로 메꿔도 따내면 계속 패가 됩니다. 그래서 다른 좀 절묘한 맥점을 찾아야 되는데 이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이 자리가 급소이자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수의 의도는 백이 먹여칠 때 그냥 따내겠다는 뜻이에요. 아까는 이 일선으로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됐잖아요. 하지만 지금은 되따내면서 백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요. 자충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귀에 패를 내는 수단을 방비를 하면서 젖히더라도 흑이 먼저 이 자리를 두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어가면 백이 막을 수는 없죠. 자충이야. 바깥으로 막거나 잇거나 해야 되는데 잇는 것은 막아가서 쉽게 백이 잡히고요.
밖으로 막는 것도 역시 따라가서 막아가면 계속해서 이 자리가 자충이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백을 잡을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백도 뭔가 빠지는 식으로 버텨야 되지만 이거는 똑같이 수상전에서 이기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알기 쉽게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형태상의 급소는 이 자리가 되면서 백한테 여기에 패를 내는 수를 막아가면서 깔끔하게 수상전에서 이기는 맥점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맥점이기 때문에 여기 날일자로 두는 수 꼭 기억해 두셨다가 상대방이 이 먹여치는 수를 못 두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여기서는 정답이 하나 더 있어요. 그냥 사실 이어가는 것도 형태상의 정답이 됩니다. 일단 그냥 있는 수의 의도는 백이 빠져가면 내려가서 아까처럼 이 먹여치는 패 수순을 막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백이 젖혀가야 되지만 이 치중을 가면은 수가 별로 없습니다. 빠지더라도 막아가고 뒤로 메꿔도 끊어서 얼핏 수상전이 질 것 같지만 백도 자충이기 때문에 흑이 한 수 빠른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있는 수도 훌륭한 그런 수법이 됩니다. 다만 지금 형태에서는 백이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어서 괴롭히는 수단이 좀 남아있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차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뚫어가고요. 뭐 잡을 순 있겠지만 이 한 점이 조금 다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으니까요. 주변 배석에 따라서 있는 것이 유리할 때도 있고 이 날일자가 유리할 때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신경 쓰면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날일자로 두고 젖혀가면 이 뛰는 수는 방비를 할 수가 있어요. 그냥 이어주면 그만이거든요. 어차피 이 자리는 못 두고 이어줘야 되는데 내려가면 똑같고요. 뭐 4랑 5 교환이 의미가 없죠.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뚫어가면은 사실 4, 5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형태에서는 이어서 뭔가 이런 맛을 남기는 것보다는 역시나 날일자로 두는 것이 형태상에 좀 더 정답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다양한 난이도의 사활 문제와 끝내기 문제가 업로드 되고 있으니까요. 저랑 같이 매일 문제풀이 하시면서 기력 향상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